회사에서 뵙게 되니까 너무 저는 좋습니다.
끈적한 목소리. 음.
예, 좋고 우리는 소재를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굉장히 포괄적이에요.
아, 네.
자, 그 장단점 이런 것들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어제 우리 권 교수님 말씀하신 거는 이제 트레이를 말씀하셨어요.
네, 제가, 네네.
트레이를. 이 원단까지는 우리가 생산합니다.
아, 그래요?
이 원단 bio-based라고, 이 원단은 어, 여기에서 지금 인증서가, 아, 우리가 인증, 이거 유럽 인증이에요.
어.
오케이 바이오베이스드라고. 유럽 인증인데 이것을 세계적으로 전부 다 친환경 제품이다. 우리나라에서는 생분해 제품을 친환경이라고, recycle 제품, 재활용 제품을 친환경이라고 했는데, 실질적으로 국제, 그, 국제적으로 전부 다 오케이 바이오베이스드 인증받은 제품을 전부 다 친환경 제품이다. 우리나라는 기준이 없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이 제품을 친환경 제품이다라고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. 접이식 꼬리빗 봉투네요. 이것이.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 소품 봉투를 전부 다 우리한테 의뢰해가지고 우리가 납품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. 친환경 원단 이 레트로트라고 살균 처리를 하는 것들은 내열성이 강한 것으로 해서 이 외면에 나일론을 붙입니다. 네, 그거는 이제 폐기물이다 보니까 지금은 친환경 쪽으로 돌리려고 그 내열성을 맞추고 있는 중이고, 이 제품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샘플을 할 때는 그냥 파일을 가지고 실사 출력을 해서 여기다 덮어서 최종적으로 거의 그 제품 보니까 다 디자인은 끝난 것 같아요. 그러면 그것은 양이 많다. 그러면은 양이 많다는 것은 한 롤에 기본 양을 다 할 수 있으면은 발주를 하시고, 적게 한다, 적게 그 굳이 한 롤 할 필요 없다 그러면 성수동에 가면은 제가 업체를 소개해 드릴 테니까 거기에서 소량 색깔이 틀리죠.
예.
이것이 이산화탄소를 흡착시키는 기능을 하는 필름을 속에다 붙였죠. 그러니까 항균과 이산화탄소 흡착 기능을 넣고, 이 전체적 포장재는 친환경은 아니다. 전체적 포장재를 친환경으로 할 수가 없는 이유가 이것은 빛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 은박을 쓴 거예요.
아,
음.
그런데 그 이 친환경 포장지는 빛을 차단하는 기능은 또 떨어져, 알루미늄에 비해서.
아, 그렇구나.
그러니까 알루미늄 그 시트를 깔고 합지를 해서 내면에다가 우리 공장에 생산된 피이 원료 그 필름, 항균 씨오투 필름을 붙인 거죠.
네.
씨오투 흡착 기능 용기예요. 이 용기 같은 경우에는 이마트 가면 피코크라는 브랜드가 있죠. 피코크 브랜드의 김치통이 이 그레이 색깔은 다 우리 겁니다. 보통 한 달에 나가는 게 평균적으로 이만 오천 개, 거리 한 집으로 나가는 게 거의 조선호텔에서 그 운영하는 김치 회사거든요. 근데 그 브랜드인데, 거기에서 나가는 것만 이거하고 이거 두 가지가 나가는데 약 이만 오천 개가 고정으로 계속 쉬지 않고 나가요. 그러니까 이만 오천 개 하루에 그 집에서 판, 판 일요일 빼놓고 천 개씩은 무조건 나간다. 그렇게 보실 정도로 이제 그 기능이 입증되는데, 이거는 아까 씨오투 흡착 기능 그랬잖아요. 씨오투 흡착 기능 플러스 항균 기능을 넣은 거예요. 이것은 발효가 되면서 부풀어 나는 거 아까 말했잖아요. 부풀어 나는 거를 지연시키면서 빨리 쉬어지지 않고, 이것을 예를 들어서 이따 드린 거를 집에서 쌀, 쌀 같은 걸 넣어놓는다거나 버금이도 안 생겨요.
어.